이거는 수기운이 원국에 많은 경우에 병오년 어떤 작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원국에 수기운이 많으신 분들 아니면 합에 의해서 수기운이 강해지는 분들은요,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면 병오년을 준비하는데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수기운이 많을 때 2026년 병오년 어떤 식으로 운기가 흘러갈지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수기운이 많을 경우 병오년 운세 흐름입니다. 제가 두 가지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첫 번째에 두 번째가 있습니다. 공통점은요, 수기운이 아주 태왕합니다. 첫 번째부터 보죠. 계유, 계해, 을해로 된 3주입니다. 이 3주 구조는요, 예술가 쪽, 창작 쪽에서 많이 발견되는 구조입니다. 아니면은 한의사, 의료인, 의사 이쪽에서도 은근히 많이 발견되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강한 비겁을 식신 을목으로 쫙 설기시켜 주잖아요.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고 아주 예술적인 영감 촉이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얼굴도 보면은 얼굴이 하얗고 좀 깔끔하게 생겼고 옷도 잘 입고 여자는 인기도 많을 것 같아요. 여자든 남자든. 근데 남자라면 되게 좀 예민하고 섬세한 그런 얼굴을 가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서도 좀 옷 잘 입고 이성한테 인기도 있는, 여자면은 여성성이 되게 강하죠. 되게 여린 면도 있고 그러면서 좀 인물이 헌출하니까 남자들이 많이 따를 것 같아요. 예술가의 명식으로 인물이 헌출하다. 병오년 어때요? 화기운이 들어옵니다. 또 없는 화기운이 들어오니까 이 재성을 잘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유금 편인을 잘 조절을 하죠. 그래서 편인의 좀 부정적인 작용을 줄일 수 있고 또 재정의 긍정적인 작용, 또 식신 생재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준비했던 거, 내가 바랬던 거, 목표로 했던 결과물을 바라볼 수 있는 시기가 바로 병오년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4월부터 해서 요 8월 사이에 좋은 어떤 기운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화의 기운으로 가죠. 그래서 병오년 화재성으로 을목식신을 제대로 활용해서 커리어, 재성 크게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슷한 3주라면요. 물론 이제 대세운에 따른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또 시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3주만 보더라도 이런 비슷한 구조라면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명성이 어때요? 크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좀 잘 안 됐다고 생각이 들면 고민이 많았는데 될 듯 말 듯 싶은데 안 됐다고 본다면 병오년의 운기가 많이 오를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병오년 시간이 갈수록 1, 2, 3 요때 노력을 하면서 4, 5, 6, 7, 8 요때 결과물을 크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봅니다.
그 임자예요. 다음 예인데 임자, 경신, 임인입니다. 좀 독특한 삼주인데 같은 금수 목이 있지만 조금 에너지도 다르고 구조가 많이 다릅니다. 경금, 편인, 이 편인으로 되어 있는 어떤 편인이 특징적인 구조이고 인목 식신이 있습니다. 이 특이점은요, 병오년에 뭐 천간에서 충두되죠. 병임 충두되고 또 자오 충두됩니다. 천간지지 충이 일어나면은 거의 다 안 좋게 해석을 합니다. 열의 여덟, 아홉은요, 유튜브 채널을 보면 거의 다 부정적으로 해석을 해요. 근데 그게 잘 해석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 사주마다 천차만별이에요. 또 어떤 주랑 천간지지충이 일어나느냐. 그리고 이게 개인 사주랑 대비를 해서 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천간지지충은 좋다 나쁘다라고 해석하는 건 이제 유튜브용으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좀 일반화시켜서 제작을, 그러니까 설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요. 그렇지만 천간지지충이 좋게 안 좋게 작용하는 그 여부는 개인 사주를 놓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임자일주도요. 천지충이 일어나지만 이게 좋게 작용하는 게 있고 안 좋게 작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경우는 어떨까요? 좋게 작용하는 경우라고 봐요. 저는요. 이 지지에서도 신자도 수국 형성이 되죠. 인목식신 있고 천간지지충으로요. 원했던 목표, 결과물을 바라볼 수 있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좀 될 듯 말 듯 안 되는 것 같은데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는 거는 맞는데 뭔가 안 되는 것 같다. 근데 병오년에 들어서면서 시기적으로 비슷합니다. 4월, 6월, 7월, 8월 이런 식으로 가면서 운기가 많이 트일 것 같아요. 재정적인 거, 투자했던 거 이런 게 올라갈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결정적으로 편인이라는 거, 편인을 잘 제어합니다. 또 이렇게 편인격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편인은요, 식상을 무력화시켜요. 금극목해버리죠. 그럼 식상이라는 거는 그 재성을 이끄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아주 중요해요. 오히려 재성보다도 식상이 더 중요합니다. 사주에서. 근데 이걸 무력화시키는데 자칫하면은 좀 도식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물론 비겁이 강해서 좋긴 하지만, 다행이긴 하지만, 근데 재성이 오면서 이 편인을 좀 무력화시키죠. 그러니까 단점을 최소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운기가 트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목을 잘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운기가 여태까지 좀 답답했다, 안 풀리는 것 같았으면 병오년에 이 운기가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조짐이 보입니다. 특히 예술계통인 분들 있죠. 첫 번째처럼 예술계통 아니면 창작 분야인 경우에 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꼭 그런 분야가 아니더라도 재정적으로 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4월에서 8월 요 사이에 그럴 수 있겠고요. 그 수기운이 많은데 이게 화기운이 들어온다고 무조건 좋다, 없는 기운이 들어온다고 좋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두 구조들은요, 이 병오년 운기가 많이 상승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럼 또 아까 언급을 드렸지만 천간지지충, 임자일주 같은 경우는 다 좋게 됩니까? 그런 건 아니에요, 또. 그래서 그 부분을 잘 봐야 돼요. 풀이하는 사람은. 그리고 자기 임자일주도 또 어떤 식으로 구조가 형성이 돼 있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구조들은 좀 괜찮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겠고, 특히 계수일간 중에서도 좀 계유일주 느낌이 좋아 보입니다. 뭔가 크게 큰 거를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 프로젝트가 좀 마무리되는 단계에 직면하면서 내년에 성과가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계수일간 전체가 좀 좋아 보이긴 하지만 뭐 계축일주 이런 거 추구 원진이 형성이 되죠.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초반에 고전할 수 있어요. 초 중반에 나중에 가서 좀 내가 원하는 목표를 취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미일주도 괜찮아 보입니다. 편관일주인데 계미일주도 재성을 좀 잘 창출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사주 상담은요, 카톡 라이프 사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주 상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이 풍수적인 측면, 뭐 명리학적인 측면, 영적인 측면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상담이 진행이 됩니다. 현재 살고 있는 집의 기운, 터, 그리고 닮은 조상, 그리고 그 조상의 묘, 기운, 풍수 이런 거를 다 체크를 해드리고요. 또 어떻게 사는 게 좀 좋게 사는 건지 여러 가지 방면에서 조언을 해드립니다. 구체적인 상담이 진행이 되니까요. 사주가 좀 궁금하신 분, 답답하신 분들은요, 카톡 라이프 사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